정령의 영상 피읍, 어? 많이 되는 거 알지? 내가 다.
왜 해야기?
레고, 뭐라고?
왜 정령 영상이 좋은지 육하 원칙으로 알려줘.
정령의 원칙, 육헌칙은 안 되지. 언제 어디서가 들어가야 되는데, 언제, 오늘, 어디서, 협곡에서,
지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렇지.
어, 언제 어디서, 누가, 네가, 무엇을, 비사지를, 어떻게
환영합니다.
그렇지.
사면, 왜 좋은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기본 마저에, 거기에 체력, 거기에 플러스 이제, 기본, 기본 뭐냐, 그, 패시브. 내, 내 이제, 내 이제 그 생존, 뭐라 해?
찍어보게.
내 피음량의 이십 퍼센트 추가.
덤벼보아라.
아, 롤 몇 년 했는데 그것도 뭐 이십 퍼센트 아닌가? 안 봐야지. 마, 삼십 퍼센트네. 아, 내가 입맛 얕봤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르킨이 그거, 다르킨이 그거, 그 뭐고, 변신, 변신했을 때 그, 아트록스처럼 생긴 거. 맞지?
그렇지.
잘 안다니까. 끌림 죽는다, 이거. 끌죽, 와, 죽었다, 이거. 와, 회복. 끌리면 죽는다, 이게.
아, 에바다, 이 새끼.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니, 에바다, 이 새끼들아.
이, 임말 왜 이러는데?
아니, 에바다, 이 새끼야.
임말, 임말 왜 이러는데? 임말, 어, 임말 왜 이러는데? 사이언이가. 임말 사이언이가. 임말 왜 이러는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전투 본능 개쩌는데?
아, 우리, 우리 팀 애들 패죽임.
내가 하고 싶, 내가 하고 싶은 말 바로 해주네. 개판인데. 다리우스 왠지 부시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 느낌 쎄한데? 아니네. 항상 꼭 쎄하면 부시에서 안 나오더라.
시작이다.
임마 왜 라인을 땡기지? 라인, 라인 밀어서 별 좋을 건 없는데. 난 패시브, 패시브를 유지해야 돼갖고.
공격 준비 완료.
미니언 많으면 내가 이긴다. 미니언 많으면 내가 이긴다. 와드 왜 박았지 지금? 돈 개 아깝다. 와드 개 아깝다. 오케이. 임마 레벨업이 나보다 늦네. 아, 씨에스 겁나 놓치네. 개짱나게. 뭐하는데 막 뒤질래. 오지마라. 죽인다. 오지마라. 꼬라박아라. 꼬라박아라. 마, 꼬라박아라. 씨에스 꼬라박아라. 안 박네? 패시브 유지.
전판에 형이 왜 졌는지 생각하면서 하면은 이기기 쉬울 거야.
내가 상대한다.
그런 거 생각했으면 내가 이 티어에 아니지, 씨. 삼 렙이다. 끌어봐라. 개 죽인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레벨업만 딱딱딱 하면서 실상 꼬라박아주고 마 온나 자신있나. 근데 다리우스 못한다. 이 정도 되면 Q 쓰면서 들어와도 되고 뭘 해도 되는데 아무
형 좀 따라 형 제가 못한다 못한다 하지 말고.
공격 준비 완료.
아니 못하는데 나도 많이 못하니까
그 리신 위쪽 동선이지.
이걸 맞아준다고? 이걸 리신 위쪽 동선이라 해갖고 지금 말리대 얘가. 아,
시작이다.
그런 얘기만 안 했어도 진짜 탑신병자의 면모. 아,
아, 바텀 새끼 내 보니까 답이 없다.
리신.
내가 상대하지.
아, 리신 때문에 이것도 함부로 가지도 못하겠네. 이것도 짱나게.
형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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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호, 죽는다.
진짜 형은 응?
아, 근데 이거 아니었, 이거 리신 때문에 말렸는데 이게 싸울 거 아니었는데. 왜 싸웠지?
내 말이
싸울 게 아니었는데 왜 싸웠지, 이거?
공격 준비 완료.
싸울 게 아니었어. Q를 맞아주면 안 됐는데. 아, 그냥 오늘 안 된다. 그냥 오늘 안 된 날이다. 아, 이거 싸워주면 안 됐는데. 아,
다음은 누구지?
걔한테 아까 초반에 내가 일 킬 따고 시작했대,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맞지? 충분하다.
어딜 봐서.
충분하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걱정하지 마라. 아니, 아까 반격을, 반격 걸어놓고 빠졌어야 되는데,
내가 상대하지.
뭐 한다고 계속 싸운지 모르겠다. 이, 그래, 이러고 빠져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뭐 한다고 계속 싸운지 모르겠다.
시작이다.
이래야 이제 Q 딜도 안 들어오고, 전마도 피업도 못하거든. 그리고 내가 반격 딜이 빠르단 말이지.
덤벼보아라.
아, 이거 아닌데.
리신, 리신.
내한테 얘기하면 어쩌노. 바텀인데.
살았다. 나이스.
공격 준비 완료.
아, 임마 육 렙인데. 육 렙이면 한번 설쳐내겠네, 또. 간다, 형 간다.
내가 상대하지.
이제 갈게. 아, 안 깝칠게. 다리 안 깝칠게. 안 깝칠게. 일단 사리면서 최대한 템을 빨리 뽑는 걸 위주로. 더!
형은 살리는 것부터 연습하자. 킬 따는 게 우선이 아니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내 개잘 사리는데 사리기는. 거의. 아, 까비. 하... 집에 가야겠다. 이건 집에 가야겠다.
뒤, 뒤, 뒤집어 했잖아요.
아니, 아니, 이거 딸 수 있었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충분했는데, 아. 오케이, 됐다. 아, 완벽. 라인도 딱 적당히 유지하고, 씨에스 격차는 많이 벌어졌네. 왜 이렇게 많이 벌어졌노? 갱 올 때 빼고 살리는 거 어떨까? 좋은 생각이긴 한데.
시작이다.
얘 내가 볼 때 선 탐식을 가는 게 맞다. 하, 물약 안 사왔다. 와, 다리우스 상대로 물약 안 사오면 폐기. 이 대 이. 근데 바텀이 초반에 말리고 생각보다 괜찮네. 많이 괜찮은 건 아닌데. 적당히 괜찮네. 아, 임마 탐식이 나왔네 벌써.
덤벼보아라.
아, 병신 새끼 알려줘도 뒤지냐, 어떡해.
리신 바텀. 탐식 가고 신발 하나 좋은 생각. 아우, 좋은 생각.
덤벼보아라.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그런 거 안 맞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
아, 이거, 하.
형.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됐는데. 하.
공격 준비 완료.
킬각이긴 한데, 나도 킬각이거든.
내가 갱감.
오케이. 서로 킬각이라서 육 초, 오 초. 내가 유인하면 정말 온다고 백방. 정말 존나 단순하게 콤보 넣는다고 지금.
내가 상대하지.
형, 형. 선.
와, 이걸?
아.
이제 내 차례다.
마나가 없었다. 아, 마나 있었으면 더블유 쓰면 다 딴, 따, 땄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개흥분했다, 지금. 아, 이러면서 이제 격차 벌리는 거지. 걱정하지 마라. 빠지, 빠지라.
덤벼보아라.
내 없다. 내 집에 간다. 이러면서 이제 격차 벌리는 거지. 이, 이런 플레이 해주면 좋아하지. 좋지. 이 정도 플레이하면 좋지. 탐식 사고, 나도 탐식 사고, 물약 하나 쭉쭉.
공격 준비 완료.
쭈쭈바 하나 사고, 오케이. 마나 채워갖고, 리신이 한 번, 한, 리신이 두 번 올라왔거든. 리신이 두 번 올라와서 내가 지금 라인전이 이게 좀 약간 말린 거지. 안 올라왔으면 이겼다. 대가리 바로 깼다.
내가 상대하지.
나 두 번 간 것 같아.
아니, 한 번 왔다. 오버하지 마. 진짜 한 번 왔다. 갱 횟수 두 배 차이. <laughs> 왜, 왜 두 배 차이 아이가?
제발.
맞긴 맞다, 이가.
그런 마음가짐부터 이미, 이미,
내가 틀린 말 한 건 아니다, 이가.
내가 돌아왔다.
맞긴 맞지.
그래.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좀 말리고 있지.
그렇게 말고 한 번 차이라고 하자, 한 번 차이. 말이 아다르 어다르.
아, 이 패시브만 좀 제대로 들어가고 있었어도, 아.
시작이다.
안 맞지. 서로 안 맞지. 아니, 그 내가 못 도와준다고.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Good shot.
빼라, 빼라.
뭐하는데, 저거. 공 날리다, 게이드. 공 날리다, 게이드.
쫄았네, 쫄았어.
공 날리면 게이드가 이가. 다리우스 궁 없으면 뭐 되나?
내가 상대하지.
아, 리신만 없으면 이거 따는데. 삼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야, 벽은 도라인가, 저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던지네, 던져.
아니, 벽을 내가 나오는데 치다니까?
얘 던지네, 던져. 나한테 잡았잖아.
내가 안 잡았지.
우리가 잡았지, 우리가. 너, 나 노워치네. 애니베 새끼 던진다, 진짜.
아니, 근데 저거, 아, 인간, 정말 미안하다 말도 안 하나. 벽을 치갖고 내가 못 나왔다니까 빠지나올라 했는데, 큐 타고. 도라인가, 저거.
걔한테, 걔한테.
정신병자인가. 사람 존나 죽일라 하네.
시작이다.
정말 팀 킬 개오지게 하는데.
아, 이건 솔직히 인정해야 되는데 유튜브 바로 올리니 존나 억울하다 이거. 아니, 벽을 내가 여기로 뭐고 이제 내가 이제 여기에 바로 명존세 맞고 개 날아갔다가 여기로 이제 나올라 하니까 이 새끼가 벽을 쳐가지고 씨.
덤벼보아라.
사람 뒤로 포탑 뒤로 돌아오게 만들고 존 짱나게.
제압되었습니다.
어, 다리우스만 잘라 생각했겠지. 인정?
아이, 정말 존나 못한다 애니비아. 이러니까 씨발 닭대가리라는 소리 듣지 씨. 아, 저 닭대가리 새끼 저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Q 빠졌네 다리우스.
그냥 내가 탑 갈 때까지 살리지 그냥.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임마 없다.
공격 준비 완료.
지만 라인 deny 하는 줄 알아. 나도 deny 할 거다. 나도 라인 deny 할 거다.
시작이다.
Q 빠지는데 무슨 자신감으로 여기 있는데.
공격 준비 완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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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하는데 이거? 어허. 같이 유치한데? 니가 나한테 안 될걸? 우후!
내가 상대하지.
유치하라고 지금 임마 킬 달라고 지금 흥분의 도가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그냥.
더블 킬.
아, 정말, 아니, 다리가 왜 쐐기를 사왔지? 쐐기? 전마도 드포 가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전마 드포 가나?
형.
어?
리신 윗동선.
오케이. 미드네. 전마 뭐하노?
공격 준비 완료.
진짜. 와, 진짜, 눈으로 봐도 못하는 게 보이는데, 씨발 상성 때문에 이러고 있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laughs> 전판은 왜 전대 되지?
전파 왜 저런지 모르겠다.
덤벼보아라.
<laughs>
내가 뭘, 내가 뭘 했는지도 사실 잘 기억이 안 나고, 전파는. 꿈을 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때가.
나비가 되는 꿈.
호전몽.
내가 상대하지.
아, 전마가 쐐기를 왜 사왔지? 저 도라인가 저거? 광희까지 사와갖고 딜교 한번 해보자, 이거. 아. 일단 광희가 나와야 된다. 광희까지 나와야,
내가 있으면 뛰기라. 내가 갈게. 미리 커버치고.
공격 준비 완료.
광희까지 나와야 진정한 잭스가 되는 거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 근데 애니비아가 킬 먹고 하는 게 너무 없대가.
게임, 게임 이거 왜 이렇게 루즈하지, 근데 이 게임.
이게 뭐임?
시, 시, 어?
루즈하다, 이게 뭐임?
룰 좀 지루하다고 늘어진다고. 게임이 십오, 게임이 십오 분인데 왜 이렇게
루즈핏.
덤벼보아라.
루즈하노? 내가 안 던져서 그런가? 원래, 원래 이렇게 게임
한탄 안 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루즈하게 하는 거 맞나?
몰라, 이 판 나 좀 지루하게.
맞지?
왜 지금,
정말 네 눈깔이 비면 다 땡길라는데 뭔데 도시어부가 이 새끼 이거.
난 지금 재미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거. 이겨야 된다. 아, 못 먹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러면 이제 라인이 당겨지니까 라인 하는 거 진짜 멍청하다. 때릴 뿔라 이 새끼. 아, 이거 맞아줬으면 안 되는데.
애니비아 간다, 애니비아.
칠 초 바로 호응한다.
리얼리스트 홍.
Q 빠지면 좀 가지. 아, 미치겠네. 밑에 바로 봐라.
다시 올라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올라온대? 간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일로 와, 이년아.
아, 리신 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지? 내가 잡자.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아이, 닭대가리 새끼, 이거, 씨. 아, 욕심 많네.
공격 준비 완료.
산짐승 새끼, 이거. 욕심 많네. 내가 뭐, 내가 먹겠다 해주면 안 되나? 지가 와갖고 탑에서 똥 싼 것도 있는데?
내가 상대하지.
아, 형 가면 난 영화 봐야겠다. 영화 추천 좀.
영화 봐야 된다고?
영화 봐야겠다고.
근데 요새 재, 니 뭐 영화 안 본 거 있나? 니가 뭘 안 봤는지 알아야 내가 추천을 해주든지 말든지 하지.
아, 영화, 영화, 영화 추천 수백 개가 넘는데.
내가 상대하지.
영화 하나도 안 봤나?
아, 나 이거 일단 불러보세요. 형이 재밌게 본 거. 클레멘타인. <laughs>
클레멘타인 존잼. 꿀잼, 꿀잼. 내 클레멘타인, 클레멘타인 영화관 가서 보고 눈물 개, 개 흘림.
형 보고 울었다며.
눈물 진짜 개 흘림.
그, 그랬을
돈 존나 아까워서. 클레멘타인 진짜 명작. 레알 명작 중에 띵작. 레알.
내가 상대하지.
인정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임마, 왜 다리가 트포를 사지? 정신 나갔나, 이거? 혼모는가, 이거?
형이 언제까지 탑에 쓸라고?
어? 다리우스 있을 때까지 있어야지.
언제까지 탑에 있게?
다리우스 프리 파밍하게 할 순 없다, 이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학살 중입니다.
내 입에 잘하네.
정말 뭐가 하고 싶은지 나는 다리우스 아직 뭐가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는데.
공격 준비 완료.
아, 정말 근데 쿨감 이십 퍼센트 돼갖고 빡세긴 빡세네. 몇 대 때려봐도. 지금 탑에서 제 다리우스하고 지금 남자의 대전하고 있거든요. 아, 남자 싸움. 이게 남자들의 싸움이야.
킬대 형이 이기고 있다.
나, 남들이 한타를 하건 말건
야, 그럼 다 갱을 가면 안 되겠지?
지금 남자의 싸움이라서.
거기 끼 그런.
니는 일단은 한타하고 오브젝트 먹는데 집중해주면 된다. 뭔지 대충 알겠지?
그래놓고, 그래놓고, 지면은 갱 탓할 거잖아. 알아.
아, 무빙 저렇 보이나? 눈가리 앞에서 피한 거. 아, 진짜 잘한다. 이제 이 정도면 피하지.
탑이 나왔어요. 그러지 말고.
내 피가 없다. 네가 먼저 들어가야 돼. 피타. 와, 너무한데. 애니비아 오면 갈만하지. 가자! 가즈아!
샤.
내가 먹는다! 킬딸! 아, 이 킬딸 아닌데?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아, 이 킬딸 아닌데?
<laughs> 킬딸.
저, 아니지, 이거 정당하게 내가 가갖고 딜 넣고 먹은 거지.
이건 누가 봐도 내 점멸 W가 진짜 지렸다고 할 수가 있다.
이거 누가 봐도 나의 키, 이거 딸피 어그로가 지렸다고 할 수 있지. 진짜.
이건 진짜 눈이 있는 사람이 보면 진짜 내가 다 했어.
이거 내가, 내가 내 플레이 진짜 눈이 없는 사람이 보면은 진짜 내 칭찬 바로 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신 같은 사람이 보면은 내보고 개 잘했다는 거야. 말만 하는 거 들어보면 거의 내가 게임 다 했거든. 지금 십팔 킬, 십팔 킬인데 내가 거의 한 십육 킬 했거든. 말만 들어보면.
그렇지.
와드 있는데 그거 타고 빼지. 와드 어디 있었습니까?
전설의 출현.
아, 내가 이게 손가락이 느려가지고, 이 ward Q가 느려갖고,
<laughs> 와드큐.
ward Q가 생, 이거 어째 보면은 점멸 한 번인데 ward Q가 느려갖고. 타워는 살려주겠어. 다리우스 다시 top에서 보. 아, 이 새끼 미드 갔나? 이 기치사한 새끼 이거.
제압되었,
안 되겠네? 이게 안 되겠네? 됐다, 됐다, 됐다. 총검 떴다. 신발. 됐어, 됐어. 형 간다. 뭐한테 럭스 죽어야지.
이거 어쩔 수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맞, 저러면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없어. 간다. 다 못 잡겠지, 이거?
만화 없다, 만화.
이거 줘야겠지?
어.
괜히 서 있다가 뒤지지 말고 줘야겠지, 이거.
큐 쓰죠? 그래, 아니, 형, 아니, 조지 말고, 막을 수 있을 만큼 막으래. 조금만, 어, 견제만, 미니언 먹고. 용 살리가 계시네.
임마 어디 갔지? 임마 뭐 하나 먹는 것 같은데.
공격 준비 완료.
용 뭐, 무슨 용인데, 지금?
물용, 물용. 아, 그, 어, 물.
불? 물용? 물은 상관없지 않나?
용의 귀천이 어딨노?
용 귀천 존나 많아. 내 물용 개싫어.
물 없으면 죽는다.
아, 맞지. 그건 맞지. 장신구 뭐? 장신구 뭔데요?
어, 도와줘, 도와줘.
킬다! 지렸다.
센스 보이지?
뭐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들어가 있는 거.
아니, 왜, 왜 더블 킬 했는데 왜 애들이 다 내 칭찬 안 하지? 내 존나, 아니, 애니비아 살리려고 잘 들어가줬는데 미드 날리면 되겠다, 이거.
더블 킬 다 했으니까.
니, 니 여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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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바텀, 바텀.
안 내려오네? 아, 이 새끼들아, 타워 날려야지. 아, 그,
덤벼보아라.
아, 이 잘했는데, 방금 이거. 레드 내가 먹어도 되겠나, 개탈. 근데 양보 안 해주네? 잡으러 가자. 뒤통수 치자, 이거.
공격 준비 완료.
뒤통수 치자, 뒤통수 치자. 가자, 가자, 가자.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내가 이걸 여기로 와서, 이걸 이렇게 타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한다면,
일단. <laughs>
아니, 내가 하면 다 킬다니까, 근데.
그래서 인정했잖아, 방금.
그, 어, 가, 가만, 가만 보니까 존나. 아니, 내가 하면 다 킬다니까.
<laughs> 아니, 아니, 본인도 인정했으면서 왜 그러세요?
나도 솔직히, 아니, 이, 이, 인정이 아니고, 그냥 이제 하도 킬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킬다 이렇게 하면 재밌으니까 킬다 하는 거지. 솔직히 킬다는 아니었다. 반피 넘게 있었는데 깠으면은 그게 무슨 킬다리. 내가 간다.
처치했습니다.
내가 간다. 다 잡을 수 있다. 내가 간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근데 임마 어느 순간부터 격차가
근데,
좁힐 수, 좁힐 수가 없게 됐는데, 임마들. 다리우스가 여기서 한 트리플 킬 정도 하면은 격차가 갑자기 좁혀질 것 같긴 한데, 지금 poking, poking하는 애들이 겁나 많아가지고, 이거 타워 깨기도 겁나 편하다. 나 뒤에 있다가 반경만, 어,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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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온다, 이 미친놈들.
안 빼야 된다.
존나 저돌적이네, 이 새끼. 그래.
때려봐라, 이 새끼.
됐다. 이제 잡으러 가볼까? 루시아 쓰고, 이거 쓰고.
존나 센데?
와, 임마 못 땡기는데. 오케이, 큐버리, 나이스. 내가 땡겨진다고, 이걸?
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쪽팔리게 죽었네, 방금? 이게 땡겨진다고? 이게? 이게 땡겨질 각이었나?
이게 땡겨질 각이었다고?
포탑을
누가 와도 땡겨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오 킬, 오 킬 했으면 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수고.
끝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솔바론 가도 되나? 니 삽됐다. 아니네. 엄마야, 나는 왜? 이제 내가 탑을 돌려 깎으면은
덤벼보아라.
탑 하나 깨진네. 근데 일단은 머니 받고 돈 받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혼자 뭐 하려고 이 쫓아오노?
잡으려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공격 준비 완료.
잡지.
착각, 착각 존나 하네. 못 잡지.
다리우스가 있잖아.
다리우스 내가 잡으면 되지. 나도, 나도 올라가고 있어.
아니, 형, 근데 진짜 신기하다.
왜?
적팀 못 컸잖아. 근데 진짜 형 말처럼
내가 상대하지.
어.
적팀은 아, 다리우스는 그래도 다리우스다 이 생각 드네.
맞지?
근데 신기하게 형은 진짜 안 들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우리 편에 있을 때하고 상대팀 가 있을 때하고 다르다니까. 그냥 전부 봐봐. 이오이에 이제 일 코 반 아이가. 그냥 압박감 든다니까.
짜잔, 내가 돌아왔다.
다가오면은. 그게 다리우스 효과라니까.
왜, 왜 이리 차이나지?
아니, 전마 전판 내랑 비슷하다.
에?
수준은 비슷하다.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시작이다.
아니, 하는 거 보면 비슷하다니까. 빠져야 된대. 다 온다. 애도 올라온다. 내가 한번 따라가 줄게. 내 왔다. 내 부시에 숨어 있을게. 아씨, <laughs> 와드네.
왜 있네?
내가 돌아왔다.
이길 수 있다. 충분하다. 살아있다. 괜찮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이또. 애니비아 백도 잘하네. 바론 갈까, 둘이? 둘 바론 된대, 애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맞지?
얘네 와딩인데. 애니비아를 돕자.
내가, 내가 탑 날릴게, 그러면. 됐다, 됐다. 이거 각이다.
공격 준비 완료.
백도의 힘을 보여주는데, 이때다. 백도의 힘을 보여줘.
우리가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shot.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학살 중
아, 이거지. 봤나? 탑 날리니까 바로 서렌 치는 거.
끝. <laughs>
아, 게임이 이겼는데 씨발 재미가 없다.
아니, 한게 없지.
아, 아, 이런 재미없는 게임 하기 싫다. 게임이 이겼는데 재미가 없노.
아니.
아, 짱나네. 저도 재밌는 게임. 아, 구십오 퍼센트도 안 맞네. 한 번, 한 번 이기면 승급전이다.
어, 게임 좀 되는데, 라스트.
아, last no no.